저의 장점은 남다른 추진력입니다. 저는 대학교 동아리에서 누구나 실패를 예상했던 이벤트를 포기하지 않고 추진해서 성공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중간에 팀원들의 이탈이나 펀딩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발로 뛰고 관련자들을 설득해서 극복해냈습니다. 자, 이렇게 추진력이라는 캐릭터, 장점에 해당하는 캐릭터와 그 추진력이 발휘된 사례, 근거가 아주 간단하게 잘 요약돼서 정리가 돼 있죠. 아, 단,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단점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단점에 대해서는 어, 내세울 단점이라는 캐릭터를 말을 해주고 그 단점이 발휘된 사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거로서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에 해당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반면 저의 단점은 다소 성격이 급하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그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좀 더 차분한 성격으로 바꾸기 위해서 일 년 전부터 매일 아침 십 분 정도 명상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면 아, 약간 급한 성격이긴 하지만 굉장히 개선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구나 라고 면접관들이 인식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끝맺는 말은 여러분들 장점으로 내세운 캐릭터를 입사 후에도 잘 발휘하겠다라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저의 강력한 추진력을 바탕으로 업무 수행 시 어떠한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이를 이겨내고 성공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정도로 답변을 하면 아주 훌륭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자, 유사한 질문으로 우리 회사가 왜 당신을 뽑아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장점과 단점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자, 그 사람의 장점 또는 강점이 무엇이냐, 우리가 뽑아야 될 만큼 중요하게 당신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무엇이냐를 질문하는 거기 때문에 그 해당 회사에서 중요시하는 가치나 그 지원한 직무에서 중요시하는 역량에 해당하는 자신의 강점을 주장으로서 캐릭터로서 제시를 먼저 하고요. 그거에 대한 근거를 강점이 발휘된 사례나 경험 위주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마케팅에 필요한 업무 수행 능력, 창의적 사고 능력, 최신 트렌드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바탕으로 마케팅 비-, 계획, 기획 분야에서 가치를 창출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뽑아주십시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뒷받침할 만한 근거가 또 제시가 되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저는 마케팅 직무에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과 실무 경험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공 과정상의 모든 마케팅 과목을 우수한 성적으로 이수를 했고, 마케팅 관련 동아리 회원으로 활동하면서 실무 감각을 키우고 공모전에서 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남다른 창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일회용 음료컵의 입구를 높게 만들어서 음료가 쏟아지는 일을 방지하는 아이디어로, 어, 경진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케팅 최신 트렌드를 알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어, 마케팅 관련된 기사나 리포트를 스크랩하고 이슈들을 파악하고 있고, 육 개월 전부터는 세미나를 찾아다니면서 마케팅 기법에 대해서 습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뒷받침할 근거를 얘기를 해주면 훌륭한 답변이 구성이 되겠습니다.